파이널 세 번째 시간은 부동산의 특성입니다. 역시 해마다 한 문제씩 출제되는 파트인데 그 특성을 열거하면 종류가 엄청 많겠죠. 그런데 여기 제시되는 15개만 알면 정답을 찾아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시요. 그러니까 15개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이 15개만 딱 기억하고 시험장에 갔는데 5개 지문이죠. 그 5개 지문 전체에 대한 판단은 할 수 없겠지만 정답을 찾아내는 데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박스형 형태로 나왔을 때에 대한 대비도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까지 정리하면 거기까지 다 가능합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를 설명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먼저 1번하고 14번을 같이 한번 볼까요? 1번하고 14번. 그러니까 1번에 감가상각 얘기가 나오고 14번에는 일물일가의 법칙이 나오죠. 그래서 감가상각이라는 말이 나오면 영속성이 답이고 일물일가라는 말이 나오면 개별성이 답이 되지. 이제 이 정도는 이제 다 익숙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출제자가 어느 부분을 장난치느냐, 감가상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일물일가라는 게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 이 부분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감가상각과 일물일가는 우리가 뭐라고 기억해야 되느냐, 감가상각 안 된다, 일물일가 안 된다, 이들을 배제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함정에 빠지지 않습니다. 두 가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잘 틀립니다. 시험에 나오면. 따라서 1번 감가상각을 배제한다. 다시 말하면 토지는 감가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인은 영속성 이래 되는 거고요. 14번 토지는 일물일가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배제됩니다. 그러니까 개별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둘은 그러니까 부동산의 특성들 중에 유일하게, 유일은 한 두 개니까 유일한 건 아니지만 어쩌고 저쩌고 이 특성을 배제하는 것이 어떠한 토지의 특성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는 동그라미 2번 가볼까요? 관리. 왜 관리라는 것을 할까? 소멸성 재화라면 관리할 필요 없겠죠. 오랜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니까 관리가 필요하다. 동그라미 3번을 한번 잘 보세요. 03번을. 우리가 영속성이라는 단어는요. 영속성이라는 이 단어 속에는 시간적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속성의 파생 현상들을 전체 보면 모두가 다 그 속에는 시간적 의미가 다 들어가 있어요. 1번도 한번 보시죠.
감가상각이 배제되니까 A라는 토지는요, 100년 전에도 이 위치에 있었고, 그죠? 1000년, 만년 전에도 이 위치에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계속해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속성이 됩니다. 그래서 시험 지문에 장기 이런 말이 나오면 전부 다 영속성이죠. 그런데 3번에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차후, 장래라는 뜻이겠죠. 다시 말하면 내용을 읽어보면 내용은 간단해요. 소모되지 않기 때문에, 즉 감가되지 않기 때문에 나 안 팔래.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10% 하락했다. 에이, 나 안 팔래. 어차피 1년이든 5년이든 10년이든 내가 기다리면 또다시 가격은 올라갈 테니까 그때 팔아야지. 이런 내용이죠. 결론은 차후, 장기란 뜻입니다. 4번에는 보존력이죠. 가치 보존력이 우수하다 그랬는데 그냥 보존. 보존이라는 단어 속에 시간의 의미가 들어가 있죠. 5번으로 들어갑니다. 5번 공급. 워낙 시험에 많이 나오죠. 물리적 공급, 용도적 공급. 용도적 공급과 경제적 공급은 같은 말입니다. 근데 시험에서는 용도적 공급이라는 단어를 잘 안 써요. 경제적 공급이라는 말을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그 원인이 용도의 다양성이기 때문에. 따라서 용도적 공급 그러면 용도의 다양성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니까 경제적 공급이라고 해야 누군가가 틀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다시 갑니다. 물리적 공급과 경제적 공급. 자, 첫 번째 시험 문제는 물리적 공급은 안 된다. 왜 안 되는 거죠? 부정성 때문에. 근데 경제적 공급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경제적 공급은 가능할까요? 경제적 공급이 가능한 것은 용도의 다양성 때문에 첫 번째 시험 문제. 두 번째는 곡선의 형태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물리적 공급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래프 형태는 수직. 이걸 탄력도로 표현한다면 완전 비탄력이다. 그러나 경제적 공급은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우상향. 자, 이런 식 형태. 따라서 5번은 물리적 공급은 안 된다. 그래서 집약적이고 집약적으로 이용해야 된다. 그 전체적 개념들이 부정성입니다. 다음 7번으로 가볼까요? 부정성을 곡선 형태가 수직이고 탄력도로 표현하면 완전 비탄력적이죠. 그런데 하나 더 조심할 것은 만일 이게 단기가 아니라 장기라고 놓으면 틀립니다. 단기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다음 8번으로 가볼까요? 수급 불균형이라는 말을 쓰는데 먼저 부정성은요, 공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부정성을 전체적으로 쭉 보세요. 다 공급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9번 같은 경우도 부정성이니까 공급할 수 없다는 거죠. 공급할 수 없기 때문에 가지고 싶은 욕구가 커진다 이런 말입니다.
다음 10번으로 가겠습니다. 외부 효과. 외부 효과하고 지역 분석을 한 세트로 정리하세요. 외부 효과 메모하세요. 지역 분석. 그럼 여기서 외부 효과와 지역 분석의 공통점이 어떻게 됩니까? 오케이, 환경. 외부 효과나 지역 분석은 환경을 이야기한다. 그죠? 환경을 이야기할 때는 관련되는 토지의 특성은 두 가지. 부동성도 되고 인접성도 되고. 그러니까 10번 같은 경우 부동성 자리에 인접성이 들어가도 된다는 거죠. 11번은 15번과 비교하세요. 부동산 활동화 현상이 국지화되느냐 개별화되느냐. 국지화되는 것은 부동성 때문이고 개별화되는 것은 개별성 때문입니다. 12. 키는 지방세입니다. 지방세. 다른 말 필요 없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중앙정부 입장에서는 대한민국 어디에 그 재산이 있던 과세 대상 자산이 어디에 있던 다 부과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국세 같은 경우는 어느 지역에 있느냐 이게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지방세는 그 지자체에 존재하니까. 그러니까 세법에 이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과세 대상 자산이 두 개 시에 걸쳐 있다. 이럴 때는 세금을 어떻게 부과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이런 표현은 지방세만 가능하죠. 지방세만. 다른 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방세 중에서도 사실은 취득세와 등록면허세만 나와요. 그럼 이렇게 예를 들어 봅시다. 과세 취득세 과세 대상이 A라는 시와 B라는 시에 연결, 그러니까 다 걸쳐 있다. 그러면 취득세는 어떻게 부과합니까? 시가 표준액을 기준으로 안분해야죠. 등록면허세는 어떻게 합니까? 등기, 결론 등기를 해야 되니까요. 등록관청 소재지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지방세, 부동성 때문입니다. 다음 13번으로 가볼까요? 대체를 제약한다. 대체를 제약한다는 말은 다르다는 말이죠. 왜 다르냐? 개별성 때문이다. 가장 중요한 특성들을 정리했습니다. 문제 동그라미 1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그라미 1번 같은 경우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도 15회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1번 같은 경우 아주 자주 나왔던 스타일입니다. 물론 그 후로 나온 적은 없습니다. 최근 감정평가사 시험에서 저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저거 하나만 딱 기억하세요. 동그라미 1번 인문적 특성 중에서도 도시계획을 변경한다든지 공업단지를 지정한다든지 이런 가변성은 어떤 가변성이냐 물어본 거예요. 근데 저 내용을 잘 보세요.
도시계획을 변경하거나 경기도였습니다. 서울시로 편입을 시켰대요. 공단으로 지정했답니다. 이것은 누가 하는 겁니까? 정부가. 정부가 하는 거니까 이거는 법률 또는 행정 이렇게 말해야죠. 법률 또는 행정적 위치가 변했다. 1번은 X. 동그라미 2번 반드시 기억하세요. 첫 번째, 최유효 이용이라는 것은 어쨌든 정확한 의미를 떠나서 최유효 이용합시다라는 말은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이고 입체적으로 이용하자는 뜻이죠. 그렇다면 왜 최유효 이용을 하자고 할까요? 첫 번째는 부족하니까. 토지가 부족하니까. 부정성 때문에. 두 번째는 용도가 다양하니까. 용도의 다양성 때문에. 자, 다시 표현하면 우리는 최유효 이용을 하자고 말을 해요. 그러면 왜 최유효 이용을 하자고 하느냐? 첫 번째는 절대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용도가 다양하기 때문에. 용도의 다양성 때문에. 근데 지금 지문을 보면 최유효 이용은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한다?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근데 왜 잘 틀리느냐? 용도의 다양성은 최유효 이용의 성립 근거다. 이걸 우리가 기억하다 보니까 어쨌든 필요한 단어가 다 나왔죠. 자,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병합 분할 가능성. 합필 분필하고는 관계없습니다. 병합 분할 가능성은 어울리면 함께하고 어울리지 않으면 따로따로 하고, 이처럼 병합 분할 가능성, 합병 분할 가능성이 가능할 때 용도가 다양해집니다. 따라서 동그라미 2번은 어떻게 바꾸는 게 맞느냐? 분할 합병 가능성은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한다. 연결해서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연결해서 같이 기억하라는 말은 뭘 연결하라는 겁니까? 첫 번째, 최유효 이용의 이론적 근거가 되는 것은 부정성과 용도의 다양성이고, 두 번째, 분할 합병 가능성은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한다. 동그라미 3번 틀린 거죠. 그럼 동그라미 3번에는 최유효 이용의 성립 근거가 된다고 했으니까 분할 합병 가능성이 없어지고 저 자리에 부정성이 들어가도 되고 용도의 다양성이 들어가도 됩니다. 동그라미 4번으로 갑니다. 부정성 때문에 조방적 이용은 말이 안 되겠죠. 집약적 이용을 해야 되겠죠.
5번으로 가겠습니다. 대체관계를 제약한다. 대체관계를 제약한다는 얘기는 바꿀 수가 없다는 얘기죠. 바꾸는 게 어렵다. 왜 바꾸는 게 어려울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바꿀 수가 없다는 말은 다르다는 얘기죠. 다른 이유는 개별성 때문에. 정답은 5번 됩니다. 문제, 토지의 특성 중 옳지 않은 것. 1번 갑니다. 지역 분석. 지역 분석은 외부 효과와 함께 환경을 설명하기 때문에 관련되는 토지의 특성이 두 가지였죠. 주어진 것처럼 부동성도 되고 인접성도 된다. 2번 갑니다. 최유효 이용의 판단 근거가 되는 것도 두 가지. 용도의 다양성도 되고 부정성도 되고. 동그라미 3번입니다. 장기라는 말이 보이네요. 장기. 영속성이 됩니다. 동그라미 4번. 동그라미 4번에 합병 분할 가능성은 어울린다면 함께하자. 어울리지 않는다면 따로따로 하자. 이런 뜻이에요. 어울리면 함께하고 어울리지 않으면 따로따로 하는 것과 이행과 전환은 관계없죠. 이행 전환. 예를 들어 보세요. 대표적인 게 후보지 이행지죠. 후보지, 이행지, 매립지, 간석지가 여기에 속한다고. 응? 여기. 자, 간석지, 간척지. 예. 여기에 속하는 거예요. 그럼 그것은 토지의 용도가 다양하기 때문이겠죠. 용도의 다양성은 토지의 이행과 전환을 가능케 한다. 따라서 4번은 X. 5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물일가. 일물일가가 보이거나 또는 감가상각이 보일 때는 반드시 그것이 적용되지 않는다. 즉 감가되지 않습니다. 일물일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는 말까지 함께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일물일가가 적용되지 않고 대체가 곤란하다 그랬으니까 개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동산학 총론 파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 문제 내지 네 문제가 출제되고 우리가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까지가 1번부터 3번 내지는 1번부터 4번까지의 문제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확실하게 내가 정답이 몇 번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선택을 해야 멘탈이 아주 up될 겁니다. 부동산학 총론이었습니다.